자, 삼십구 번 지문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에, 글 자체가 약간 배경 지식이 살짝은 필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representational painting 이란 얘기가 나오고 expressionist work란 얘기가 나오는데 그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조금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 represent 이거랑 expressionist가 무슨 의미인지. 자, 일단 represent 자체가 표현하다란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문맥상 사실주의 그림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일상을 있는 그대로 그리는 그림이죠. 자, 근데 이게 표현주의 그림이라고 하죠. 표현주의라는 거는 뭐냐면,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작가가 주관적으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는 그림입니다. 예를 들어서 막 화, 아, 분노가, 난 내 맘속에 분노를 작품으로 표현할래. 이제 피카소 같은 이 예술가들의 작품을 보면은 좀, 어, 그래서 이거는 좀 개성이 넘치는 좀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제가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얘는 주제가 굉장히 모호해요. 그래서 이 글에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스타일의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태도, 이런 스타일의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태도, 이거를 묻습니다. 이게 서로 다른 태도가 필요하겠죠. 네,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 보면은 흥미로운 trade-off, 균형이 있다. 상대적인 중요성에 대해서. 자, 보니까 주제랑, 주제는 보통 인물이죠. 인물이 가장 클로즈업 되니까. 그 다음 스타일은 이제 뒷 배경을 얘기하겠죠. 일단 처음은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주제랑 스타일의 상대적인 중요성의 그 균형이 흥미롭다. 이런 얘긴데요. 일단 representational painting에서는 주제와 스타일이 어떤 식의 비중을 갖는지를 먼저 봅시다. 자, 매우 representational한 painting, play, 스토리에서는 어, 일단 포커스가 당연히 어디로 가 있을까? 주제로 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주제는 resemble, 뭐와 닮았을까? 일상과 닮아 있죠. 그러니까 친숙하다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표현했기 때문에 해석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다. 그리고 그 이제 이 뒷 배경 스타일의 역할은 뭐냐면 그냥 용이하게 하는 거예요. 멘탈 모델의 형성을. 멘탈 모델이 뭐 감정이니까 어떤 이제 뷰어, 감상자의 어떤 감정을 원활하게 촉진시키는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 두 번째 문단이 하고 싶은 얘기는 물론 해설에는 구상주의라고 나오긴 해요. 근데 이제 구상주의가 사실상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사실주의예요. 구상주의라고 하면 좀 와닿지 않으니까. 이렇게 사실적으로 그린 그림은 어, 주제가 굉장히 resemble everyday life, 친숙하고 백그라운드도 우리 감정에 굉장히 친숙하게 다가온다. 굉장히 친숙함이 특징이에요. familiar해요, 이거는. 음, 전혀 낯섦이 없어요. 그죠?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보면은 어떤 기쁨이나 불확실성 같은 감정들이 캐리합니다. 뷰어를 뷰어와 함께 작품의 결말까지 가줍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실주의 그림을 감상할 때 느끼는 감정들로 인해서 어, 뷰어는 아주 손쉽게 작품의 결말 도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느껴지는 건 사실주의 그림은 굉장히 이지하게 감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정도 느낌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매우 표현주의적인 작품에서는 어떤 새로운 스타일의 장치들이 자꾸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어, inharmonious, 좀 조화롭지 못한 매너, 방식으로. 자, 근데 심지어 뭐와 대립해? 주제랑 대립한다는 거예요. 음, 여기 컴마를 찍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그렇게 함으로써 분사구문 나왔습니다. 불안한 분위기를 조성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건 표현주의 작품은 아, 뭔가 주제랑 그 표현 방식, 스타일이 안 맞아. 그러니까 원래는 이 주제랑 스타일이 이렇게 일관되게 이렇게 그 작품을 끌고 가서 결말까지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표현주의 작품에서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뭔가 스타일과 주제가 좀 어, 굉장히 안 맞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당연히 일단 뷰어 입장에서 어떨까요? 굉장히 하드하죠. 난해하겠죠. difficult 하겠죠. 음. 그래서 다음 줄에서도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따라서 이렇게 작품이 덜 읽기 쉬울 때, 그러니까 덜 읽기 쉽다는 얘기는 difficult 하다는 거죠. 이렇게 작품이 어려울 때, 자, 또는 이게 쉽게 해석이 되지, less니까, less easily interpreted니까 덜 쉽게 해석될 때, 어, 관습적인 형태에서 departure, 벗어나는 행위가, 여기서 말하는 관습적인 형태에서 벗어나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주의 그림을 그릴 때는 그냥 친숙하게 관습적으로 해도 전혀 지장이 없지만, 이런 그 표현주의 그림을 감상할 땐 이 관습적 형태에서 departure, 벗어나야 그게 리마인드 시켜준다. 뷰어나 리더한테 that절 이하를. aesthetic attitude, 미학적 태도, 미학적 태도라고 하는 것이 is needed, 필요로 되는구나. 뭐를 감상하는 데 있어서? 전체 에피소드를 감상하는 데 있어서. 자, 말이 좀 어렵게 나왔는데요. 어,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미학적 태도라는 게 필요하다. 선생님, 미학적 태도가 뭔가요? 그러니까 뭔가 약간 예술을 좀 더 깊이 향유하는 태도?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미학적 태도라고 하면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글의 문맥상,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작가가 뭐 돌멩이를 그렸어. 어, 그래서 돌멩이 딱 어떤 그림에 또 돌멩이가 딱 있어. 이거는 그냥 돌멩이네, 이렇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피카소 같은 작가는 어, 예를 들어 대중의 슬픔을 그려. 그럼 대중의 슬픔을 그리는데 막 이렇게 삼각형, 네모, 동그라미, 막 별 이런 게 있어. 그럼 이제 뷰어 입장에서 아, 이게 뭘까? 이게 주제랑 대체 뭐야? 좀 inharmonious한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이런 느낌마저도 이해할 수 있는 미학적 태도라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술을 더 깊이 향유하는 태도를 가진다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아직까지는 좀 글이 추상적이긴 하죠. 다음 줄도 가볼게요. 대신에 이러한 액티브한 참여를 여러분들이 미학적 태도로 봐야겠죠. 뭔가 예술을 좀 더 깊이 감상하려는 그 태도, 이거를 적극적 참여라고 봤습니다. 그게 제공해주겠죠. basis, 기반을.
어떤 깊이, 미학적 처리의 깊이, 그리고 성찰로 이어지게 하겠죠. 작품의 의미에 대한. 그러니까 이 글은 너무 깊게 이해할 필요 없어요. 선생님도 최대한 디테일하게 설명하긴 했지만 그냥 이런 표현주의 작품 같은 어려운 작품은 작가의 주관이 좀 드러나는 작품, 주제랑 뭔가 스타일이 좀 부조화스러운 작품에서는 예술을 더 깊이 향유하는 적극적 태도가 필요하다. 이 정도로만 정리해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마지막 줄 한번 봅시다. 능력인데 스위치할 수 있는 능력, 뭐와 뭐 사이를? pragmatic attitude와 음, aesthetic attitude를. 자, 크게 보면 pragmatic attitude는 일상에 대한 거죠. 근데 aesthetic attitude는 미학적 태도죠. 이게 실용주의적인이란 뜻입니다. 실용주의적인 태도와 미학적 태도 사이를 스위치하는 능력이 아주 중요하다. 균형 잡힌 삶에서. 자, 이 마지막 줄이 하고 싶은 얘기가 뭘까? 실용주의적인 태도라는 건 뭘까요? 실용주의적인 거. 실용주의적인 태도는 우리가 처음에 봤던 representational painting을 감상할 때 필요한 태도겠죠? 왜냐면 이거는 일상생활과 유사하니까 실용적으로만 감상하면 돼. 근데 하지만 이런 좀 작가의 개성이 드러나는 표현주의 작품 같은 어려운 작품을 해석할 때는 미학적 태도 필요해. 이런 것들을 왔다 갔다 하는 능력이 뭐하다? 중요하다라는 거죠. 균형 잡힌 삶에 있어서. 자, 그래서 이 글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스타일이 disorient, 벗어날 때. 자, 그 말은 우리가 이제 뭐 사실주의 그림에선 그럴 리가 없지만 표현주의 그림 같은 걸 감상할 때는 어, 뭔가 스타일이 주제랑 안 맞잖아요. 스타일이 이렇게 disorient, 좀 빗나가잖아. 어, 그럴 때 우리는 뭐로 초대를 받는다? 미학적 인식으로 초대를 받는다. 좀 말을 어렵게 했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이게 주제랑 스타일이 매치가 잘 안 되는 표현주의 그림을 감상할 때는 미학적 태도가 필요하다. 이게 일단 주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주제 이 번이 있어요. 이 글은 또 어떻게도 볼 수 있냐면 그냥 마지막 줄이죠. 이 실용주의적 태도와 미학적 태도의 균형. 음. pragmatic한 태도와 aesthetic한 태도의 균형을 잡는 것의 중요성, 뭐 이 정도를 주제로 볼 수도 있는 거죠. 네. 예, 약간 글이 좀 추상적이었는데 어, 지금 선생님이 강조했던 그런 포인트 위주로 일단 정리를 해둡시다.